안녕하세요. 트윈스입니다. 자, 오늘 첫 방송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이 트윈스가 어떤 방송인지 여러분들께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른쪽 위에 보시면 저희 그 마크가 있죠. 강아지 두 마리가 서로 등을 맞대고 의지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아, 여기 한 마리가 헌혈견이고요. 그리고 다른 한 마리는 공혈견이 될 수도 있고 그 또 수혈을 받아야 하는 아픈 강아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 트윈스는요, 어, 전국 반려견 헌혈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는 한국헌혈견협회의 공식 아, 로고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원래는 네이버 카페에 저희가 모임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 웬만한 정보들은 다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여전히 이 반려견 헌혈 캠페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따라 이 문의를 상당히 많이들 해오세요. 근데 저희가 아무래도 비영리 단체이다 보니까 음, 상근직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일하는 중간중간에 전화를 받거나 또 문자 답변을 해드리거나 이래야 되는 좀 아주 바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이 헌혈견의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 한국헌혈견협회가 그동안의 모든 정보를 다 집대성해서 유튜브 채널을 네, 만들기로 그렇게 결정을 해서요. 오늘부터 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헌혈견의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또 정보를 공유하도록 할게요. 뭐 조건이라 그러면 되게 거창할 것 같은데 뭐 그렇지 않습니다. 네, 내가 우리 강아지를, 반려견을 건강하게 잘 키웠다라고 자부하시는 분들은요, 네, 도전해 보시면 거의 다 통과되시더라고요. 자, 구체적인 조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헌혈견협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나이는 두 살에서 여덟 살까지가 원칙이에요. 자, 이렇게 두 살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우리 아이는 이십삼 개월인데, 우리 아이는 이제 이십 개월인데 조금 모자른데, 어, 헌혈할 수 없나요? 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어, 왜 못하겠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두 살이라고 하는 기준은요, 성견을 기준으로 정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십팔 개월 이상이면 우리가 헌혈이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때쯤 되면, 어, 이 몸집도 다 커질 만큼 커졌고 웬만한 있던 어떤 체격, 골격도 다 갖춰지고, 어, 완전히 어린 게린이에서 어, 이제 성견으로 다 컸다라고 보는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살이라고 했을 때 딱 이십사 개월을 다 채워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십팔 개월 이상부터는 언제든지 도전해 볼 수 있답니다. 네, 그래서 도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덟 살이라고 하는 기준을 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어, 실제로 협회에서 이 헌혈에 도전하는 친구들 중에는요, 일곱 살, 여덟 살 친구들 건강검진을 해보잖아요. 뭐 세 살, 네 살 친구들보다 엄청 깨끗하고 건강해요, 혈액이. 네, 그래서 참 아쉬워요. 여덟 살까지로 이렇게 딱 제한을 해버렸는데 어, 우리 아이는 이번이 마지막 헌혈일 것 같다. 어떻게 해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참 기준을 정하지 않으면 어, 아홉 살 친구도 나올 수 있고 정말 뭐 열 살 친구도 나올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원칙적으로 여덟 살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음, 만약에 여덟 살이 이제 넘는 친구들은 이 사람으로 치면 노령이잖아요. 노령견. 그래서 어, 아무리 건강하다 그래도 아, 몸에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헌혈을 하게 됐을 때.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헌혈견 홍보 대사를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후배들이 아, 헌혈을 하는 걸 좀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요. 또 널리 알려주시고요. 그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거나 나이 조건은 두 살에서 여덟 살이고요. 십팔 개월 이상이면 가능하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번째 조건은 몸무게입니다. 자, 원칙적으로 저희 협회에서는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 되어야 이제 헌혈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또 이십사 킬로그램 친구들, 또 어떤 분들은 겨울에는 고구마를 많이 먹어서 이십오 킬로그램가 넘는데 이 여름만 되면은 또 이 더위에 허덕여서 이십삼 킬로그램, 이십사 킬로그램가 됩니다. 어떻게 안 될까요? 뭐 이러신 분들이 있어요. 다 됩니다. <laughs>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십오 킬로그램라고 저희가 이제 기재를 해놨고요. 이십에서 이십사 킬로그램 사이에 있는 친구들도 실제로 헌혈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요런 분들도 협회로 문의를 주시면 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몸무게의 일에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채혈을 합니다. 음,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친구가 네, 일에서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채혈을 한다고 했을 때 그 헌혈팩 하나가 한 삼백이십 씨씨 정도 되거든요. 이제 물론 사백 씨씨짜리도 있지만 그래서 그거 하나를 채우면 딱 맞습니다. 아, 그래서 몸무게는 이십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친구들, 또 비공식적으로는 이십에서 이십사 킬로그램 되는 친구들, 네, 얼마든지 지원 가능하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요, 예방약입니다. 자, 요거는요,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조건이에요. 네, 왜냐하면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헌혈견의 혈액이, 어, 누구한테 가는 거죠? 네, 아픈 반려견들한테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안전하게 건강하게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요. 매월 심장사상충 예방약, 그리고 내외부 구충 이런 약들 항상 복용하셔야 되고요. 어, 근데 요 얘기를 했을 때 어떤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제 겨울에는 이런 약 안 먹인다. 겨울에 뭐 모기가 있나요? 그래서 괜히 약 독하다는데 우리 안 먹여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는 그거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요새 겨울에도요. 어, 산책들을 너무 많이 하기 때문에요. 대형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참 십일월, 십이월에 이렇게 걸려서 봄에 검사했을 때 심장사상충 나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네, 이게 참 신기한데, 그래서 약을 고 잠깐 이, 삼 개월 안 먹였을 뿐인데 뭐 걸렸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거 때문에 걸렸다기보다도 이게 약이 백 퍼센트 예방은 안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예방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여름이나 늦가을에 이렇게 걸렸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어, 미처 발견이 안 됐다가, 어, 마침 헌혈을 하러 갔을 때 이렇게 밝혀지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쨌거나, 어, 심장사상충약, 내부 구충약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어, 그래서 일 년 내내 매달, 네, 정기적으로 꼭, 어, 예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정기적인 종합 백신. 요것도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동물병원에서 꼭 하도록 이렇게 권하고 있잖아요. 음, 근데 협회는 어떤 입장이냐면, 어, 항체가 검사를 했을 때 항체가 있는 그런 강아지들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지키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종합백신을 맞는 친구들은 괜찮지만, 어, 우리 같은 경우에는 정기적으로 일 년에 한 번씩은 맞지 않아요. 이러시는 분들은요, 일 년에 한 번씩 항체가 검사를 해주세요. 그래서 항체가 검사를 했을 때 항체가 막 너무 빵빵하게 잘 들어있다. 네, 그러면 뭐, 어, 그 해는 종합백신 안 맞고 지나가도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종합백신을 매해 하거나 아니면 항체가 검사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보통 이 년 정도 되면요, 항체가 조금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저희가 백신 접종을 꼭 하시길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이 경우에도 항체가 검사를 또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항체가 너무 잘 형성이 돼 있다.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뭐 괜찮죠. 패스해도 괜찮겠죠. 그래서 어쨌거나 요 세 가지 조건은요, 네, 헌혈견의 기본 중에 기본 조건입니다. 네, 요거는 저희도 절대 양보할 수가 없어요. 몸무게나 뭐 나이처럼. 그래서 요런 거는 반드시 또, 어, 해주셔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과거 질병에 관한 그런 조건인데요. 아무래도 아픈 반려견들한테 혈액이 전해지는 거잖아요. 혈액이 전해지는 거기 때문에 이 심장사상충이라든지 뭐 바베시아 같이 혈액과 관련이 된 이런 질병들, 과거 이력이 없어야 합니다. 아, 물론 본인은 다 완치가 됐고 지금 아무렇지도 않다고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어, 만에 하나라는 것 때문에요. 이런 질환에 이력이 있는 반려견들은 음, 어, 헌혈을 좀 자제해 주시고요. 네, 응원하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되니까 네, 홍보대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이러스 관련 질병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이런 과거 질병이 걸렸는데 혹시 헌혈이 되나요? 뭐 알고 싶어요. 이렇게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네, 그럼 협회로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시면 이 협력병원과 저희가 상의를 해서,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르시면 다 협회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조건은요, 헌혈 전 약 복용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자, 원칙은 치료를 위해서 약을 먹는 경우에 헌혈 이 주 전까지는 끝나야 됩니다. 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어, 저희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아파서 약을 먹었어요. 뭐 일주일을 먹을 수 있고 한 달 넘게 먹을 수도 있고, 아파서 약을 먹은 친구들은, 음, 보통 한 이, 삼 개월 있다 헌혈 신청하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긴급한 헌혈이 요청이 들어와서 정말 그 혈액형밖에 없는 경우 있어요, 사실. 근데 그럴 경우에는, 어, 이 주 전 정도의 요 조건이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어, 우리 애가 한 뭐 약을 계속 복용을 했어. 근데 이 주 전에 끝났어. 그렇다 하더라도 보통은 이, 삼 개월 뒤에, 음, 완전 몸이 다 회복이 됐을 때 헌혈을 신청하시길 바래요. 뭐 이거 뭐 우리 헌혈 못한다고 어떻게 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가 우선이니까. 그다음에 이제 예방약이나 백신 같은 경우, 이거는 뭐 정기적으로 항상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요, 헌혈 한 일주일 정도에, 일주일 전 정도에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정기헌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날짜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날짜를 보시고, 어, 앞뒤로 일주일 전이나 뭐 일주일 후에 먹이시거나 백신을 맞는 걸로 그렇게 좀 계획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방약이나 백신 뭐 일주일 정도 늦춘다거나 빨리 맞는다고 해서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걸로 또 걱정하시는 분이 있어요. 우리 아이는 어, 몇 월 며칠에 꼭 먹어야 되는데 그때 딱 헌혈 날짜랑 겹치는데 어떡하면 좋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 조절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어, 원칙은 치료를 위한 약 복용은 헌혈 이 주 전부터, 그리고 예방약과 백신은 헌혈 일 주 전부터 끝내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평소 먹는 영양제는 어떻게 합니까? 이런 질문 되게 많으세요. 네, 영양제, 어, 뭐 치료를 위한 게 목적이 아니라 뭐 관절 영양제, 뭐 유산균 이런 거 많이들 먹이시잖아요. 네, 그럼 괜찮습니다. 네, 평소 먹던 거는 네, 괜찮고요. 혹시라도 이 영양제가 괜찮을까요? 라고 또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협회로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또 협력병원과 상의해서 아, 그 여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조건은요, 임신 중성화 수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로 임신 경험이 없어야 헌혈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했는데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협회 원칙이 임신, 그러니까 뭐 출산하고 하지 않더라도 유산한 경우까지 포함입니다. 그래서 임신의 경우에는 어, 이후 일 년이 지나야 헌혈이 가능한 걸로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저희가 어, 이제 아무래도 저희도 계속 자료를 공유하고 자료를 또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 어떤 그 바-, 동물병원에서요, 그 중증 환자를 치료하는 그런 동물병원인데 거기서 자체적으로 헌혈견을 모집하는 네, 그런 자료를 봤습니다. 근데 그 자료에, 어, 저희 조건들 웬만한 건 다 비슷했는데요. 이 임신 경험이 없어야 헌혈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협력병원 그 원장님들과 이걸 좀 상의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뭐 답변이 다 온 거는 아닌데, 어, 왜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 좀 이렇게 알아보니까 이게 사람의 경우를 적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의 경우에는요, 이 임신 경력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에 그 혈장 안에 급성 폐 손상을 일으키는 항체가 임신 중에 그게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어, 임신 경험이 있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 그 혈장 헌혈 그거를 조금 안 하는, 네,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 이거에 대한 연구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사실. 그래서 연구가 있고 뭐 논문이 나오고 만약에 그랬다고 하면은 어, 그걸 따르면 되는데 아직 그런 근거를 제시할 만한 어떤 자료나 논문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자료가 없기 때문에 어, 해도 괜찮다. 임신 경험이 있는 강아지들은 해도 괜찮다. 이런 의견들이 네, 대다수입니다. 어, 그런데 예, 저희 협회 입장에서는요, 음, 이게 아픈 강아지한테 갔을 때 만약에 어떤 헌혈 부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헌혈 부작용 중에 하나에 이런 급성 폐 손상이라든지 이런 게 있다면 연관을 안 짓고 생각을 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이게 확실한 어떤 데이터를 저희가 어, 만나기 전까지는 임신 경험이 없어야 헌혈이 가능한 걸로 네, 그렇게 가기로 잠정적으로 좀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자, 그다음에 중성화 수술 같은 경우에는요, 육 개월 정도가 지나야 헌혈이 가능하다. 요렇게 저희는 정했어요. 그래서 요 육 개월이란 기준이 뭐냐? 어, 중성화 수술 생각보다 되게 큰 수술이잖아요. 그래서 육 개월 정도 지나면 어느 정도 몸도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고, 그리고 뭐 호르몬이라든지 뭐 어떤 왜 식욕의 변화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런 게 어느 정도 조금 정리가 된 상태가 될 것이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뭐 보통 아이들 중성화 수술하고 하루나 이틀 만에 막 걸어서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거하고는 별개로 네, 육 개월 정도 잘 먹이시고 아, 잘 몸 상태 살피신 다음에 음, 헌혈 지원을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네, 그때 가셔서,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헌혈 당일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 여덟 시간 정도 금식을 시키셔야 돼요. 요거는, 어, 아니, 왜 무슨 위 내시경 검사하는 것도 아닌데 금식을 왜 해야 돼요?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혈액 검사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아침에 보통 헌혈하는 경우에 저희가 열 시 정도에 헌혈을 하잖아요. 그러면 전날까지만 먹이시고 아침밥 주지 마시고 바로 그냥 동물병원으로 가시면 되고요. 어, 오후에 하는 헌혈이 저희가 좀 많아요. 뭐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자, 그럴 경우에는 음, 오전에 조금 일찍 네, 급여를 하세요. 네, 그래서 여덟 시간 정도, 일곱, 여덟 시간 정도 어떤 공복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끔 그렇게 급여를 하시고 어, 헌혈하는 곳으로 가면 좋습니다. 물은 뭐 중간중간에 좀 마셔도 됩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주시지 마시고요. 네, 좀 목을 축일 수 있을 정도로만. 그래서 그 당일날만 조금 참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 헌혈하는 친구들 중에 참 먹성 좋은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이 리트리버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에 한 끼만 굶어도 막 세상을 잃은 것 같은 그런 표정을 짓잖아요. 아, 그런데 어, 정확한 혈액 검사를 위해서는 이게 좀 필요하고요. 실제로 음, 헌혈하러 간다 그래서 뭐 그 전날 막 그 지인분들이 막 간식을 좀 많이 주시고 뭐 특별히 안 먹던 간식들, 그리고 아침에도 그래 오늘 헌혈하러 가는데 몸보신 시켜줘야지 이러면서 평소시엔 그런 거 잘 안 주시다가 네, 헌혈할 때 미리 또 챙겨주시고 이래서 혈액 검사에서 뭔가 문제가 나와서 헌혈을 못한 친구들도 있어요, 사실. 네. 그래서 조금만 참아주시고 모든 맛있는 간식과 그 보양식들은 헌혈이 다 끝난 다음에 네, 그날 그 다음날 이렇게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전반적으로 한국헌혈견협회에서 진행하는 헌혈견의 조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한국헌혈견협회는요, 회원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 때나 그냥 뭐 나 여기 병원 가서 하고 싶어요, 뭐 이렇게 진행하는 게 아니라요. 정회원 가입하시고 나서 해당 일정의 공지사항에 뜨면 네, 헌혈 신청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전반적인 내용 잘 전해드렸고요. 자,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안에 대해서 계속 유튜브 트윈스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거 댓글 남겨주시면요. 또 저희가 영상으로 제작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